안전 농산물 플랫폼 농민과 소비자의 티비 모두싹 TV.
농약 허용 기준이 강화되면서 농사 짓는 것이 더 까다로워지고 있다. 이런 가운데 농가들의 수고를 조금이라도 덜어주기 위해 새로운 제품을 선보이는 현장이 있다. 유기농업자재 공시, 현재 서른여섯 개 병해충에 대한 방제 효과를 인정받으며 고품질의 농산물 재배와 건강한 축산업의 든든한 지원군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을 만나보자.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운영하시는 기업 소개 부탁드릴게요.
유황을 주 원료로 해서 농약과 항생제를 적게 쓰거나 쓰지 않아도 되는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친환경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불과 자본금 오천만 원으로 창업을 하고 그해 팔월 첫 제품을 출시한 이들은 첫 해에 팔억 칠천만 원, 이천십구 년도에는 사십사억이 넘는 매출을 기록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설립한 지 이 년 반 만에 백억 매출을 눈앞에 둘 정도로 빠른 성과를 만들어가고 있다.
빠른 성장 비결이라면 글쎄요, <laughs> 남들 다 똑같이 이렇게 하시겠지만 저는 과학적 기술을 근거로 해서 열심히 뛰었고요. 또 특히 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소비자와 직접 소통하고 있어요. 그래서 뭘 원하시는지, 뭐가 문제인지, 또 그런 과정에서 문제점이 발견되거나 뭐 불량을 발견됐다든지 뭐 약해 사고 났다 하면 뭐 새벽까지 쫓아가서 전국 어디든 찾아다니면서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것을 소비자들이, 농민들이 알아주신 거 아닌가, 예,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가축, 환경에게는 해를 끼치지 않는 안전이 보장된 제품을 선보이고 있는 이곳. 특히 주력 제품인 경우 비료, 농약 분야에서 국내 인기 검색어 일 위를 이 년 연속 차지할 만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이 제품은 이제 서른여섯 개의 병해충을 농약처럼 방지해준다는 걸 공시 등록 인정받아서 공시 등록까지 돼 있는 게 있고요. 또 이 제품과 혼용이 가장 잘 되도록 만든 신제품, 칼슘과 마그네슘을 강조한 제품이 있고요. 또 상추의 경우 이걸 사용하게 되면 오십삼 점 육 퍼센트나 증수 효과가 있다고 인정하고 국가에 공식 등록되어 있는 이 세 가지 제품이 우리 회사의 효자 상품인데, 이 제품들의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빠른 성장이라는 칭찬을 듣게 된 것 같습니다.
토양을 개량해 농작물의 증수는 물론 당도와 착색, 저장성 향상에 도움을 주며 연작장애 개선에도 도움을 주는 이들의 제품군들. 농산물 분야에서 성공을 기반으로 이들은 축산업에도 도전장을 던져 대한민국 축산업 경쟁력 향상에도 기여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주원료가 되는 그 유황은 단백질의 구성 원소입니다. 필수 원소죠. 또 이 유황은 다행히도 다중부위 활성살균 기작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기능을 잘 활용하면 축산에 있어서도 항생제를 적게 쓰거나 쓰지 않아도 될 만한 그런 훌륭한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유황 다미사료로 개발을 해서 축산시장에 곧 도전을 하게 될 것입니다.
설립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짧은 기간 내에 모두가 주목할 만한 성과를 창출한 이곳. 김일호 대표는 그런 성과가 있기까지 전 직원들이 제 역할을 다해줬기 때문이라고 말하며 직원 복지 향상에도 많은 투자를 하고 있다.
이 일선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퇴근할 때 씻거나 화장실 갈 때 내가 이렇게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 좀 해주고 싶었어요. 또 지금 직원들이 다 의식 수준이 높기 때문에 자존심, 마음을 안 다치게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면 자부심을 갖도록 해주기 위해서 순금이거든요. 두 돈이에요. 이거 이 주년 기념 해줬어요. 내년에는 삼 주년 세 돈 해줄 거예요. 내후년에는 다 돈 해주려고 그래요. 빠른 성장하는데 직원들이 애썼으니까 매출의 일부는 조금만 별도 통장을 만들어서 직원들한테 줘서 자기들끼리 상의해가지고 이 돈은 어디에 쓰자, 뭐 나눠 쓰자도 좋고, 또 직원들이 위급한 일이 생겼을 때 뭐 급전처럼 쓰게 뭐 상조회처럼 만들자 하는 것도 좋고, 그런 것도 한번 해주고 싶어요.
이들은 향후 일반 농축산물과 자신들의 제품으로 길러진 농축산물들이 혼합되어 판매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여 별도로 플랫폼을 만들어 소비자들에게 소개하는 플랫폼 사업을 구상 중이다.
그래서 이런 플랫폼 사업을 하게 되면 지금 국내에 생산되고 있는 농산물의 유통 매출액이 일 년에 팔십팔조 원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걸 우리가 했을 때 제가 욕심내 보면 오 년 이내에 일조 원 정도는 유통되지 않겠나 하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농민들이나 축산인들이 소비자한테 직접 판매해서 소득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그걸 소비자한테 보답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큰 그런 반응이 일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우수기업, 그리고 직원들 한 명 한 명 세밀하게 챙기는 착한 기업을 향한 김일호 대표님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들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농약과 항생제를 적게 쓰는 안전한 농축산물을 소비자들의 식탁에 오르게 하려는 이들의 진심 어린 열정이 대한민국 모든 기업들의 모범이 되길 기대해본다.
자, 모두가!